다들 비켜! 챔피언이 등장하셨다! 벨트는 내 거야. 자신 있으면 덤비. 아이 불, 챔피언의 주먹 한 번 더 맞아볼래? <laughs> 이미 내가 졌잖아, 잭. 손까지 이 모양이 됐고. 예, 챔피언이 오셨군. 이 자리를 되찾으시려. 아니야, 잭. 그냥 네 자리를 위해 힘써줄게.
열심히 벌고 있잖아, 잭. 재촉 그만하라고.
그래, 어디 두고 보자고, 파블로. 파블로, 다들 싸움 구경하려고 안달이 났다니.
좋아, 이 몸이 직접 나서. 어서 빨리 이리 좀 와보라고, 제키.
아, 파블로, 대체 어떻게 해야 입을 다물래?
제키, 좀 천천히 해. 안 그래도 촉수가 모자라다고.
아직도 그 일로 화나 있는 건 아니지. 다음 라운드에 모조리 쓸어버리겠어.
그래, 당연하지. 매서운 주먹 맛을 보여주라.
내가 혼내줄게.
어디 실력도 그만큼 뛰어나지 보자고, 피즈.
현장 검증만큼 확실한 건 없지.
아니, 제이스, 주먹이 제일 확실한 거라고.
다스릴 줄 아는 힘이 진정한 힘이요.
힘이 없이는 기술도 소용.
파도를 견디지 못하면 쓸려갈 수밖에요.
아주 쾌활한 물고기 친구로군. 얻어 터질 준비됐나? 자네가 뭔진 몰라도 마음에 쏙.
펀치 맛 좀 봐라.
그래, 펀치 날리는 법 제대로군. 너클, 넌 아주 크고 강해질 거야, 나처럼 말이지.
<laughs> 됐어. 난 지금 상태로도 충분하.
우리 꼬마 친구, 이제 피를 좀 흘려볼까?
뭐라고 꼬마? 입 다물어, 잭. 다들 주목! 제키가 왔어! <laughs>
분위기도 잘 띄우는 상어구만, 너.
잭,
메이코,
싸울 준비는 됐어?
뼈 좀 부러뜨릴 준비는 됐지. 네가 카이안비의 챔피언 아니신가?
같은 편인 걸 다행으로 생각하라고, 잭.
꽤 괜찮은 투기장을 갖고 있군 그래.
고마워, 잭. 자, 이제 관중들이 날뛰게 해볼까? 2인 1조로 싸워보실까나? <laughs>
난 상관없어.
우리가 한 팀이야? 그럼 누구랑 싸우는 거지?
모두와 싸우는 거지, 세트. 네 초대장은 못 받았는데 챔피언?
그럴 수밖에. 난 대개 누군지도 모르거든.
불편하진 않지, 세트. 난 여기가 아주.
아, <laughs> 불편한데 어쩔. 예의가 뭔지 좀 가르쳐줘야겠네.
넌 예의나 가르쳐. 난 싸울 테니까.
친구들 앞에서 얼굴도 못 들게 만들어줄까, 잭?
뭐가 더 웃길까? 네 농담? 아님 네
패션은 물론이고 싸움도 좀 가르쳐줘야겠네.
가르칠 게 있기나 하면 말이지.
인정할 수밖에 없네. 확실히
난 피가 묻어도 되는 것만 걸칠 뿐이야.
재밌네. 나도 똑같은 말을 해주려던
멋있긴 한데 실력은 없어.
얼굴에 제대로 한 대 맞은 거야? 아니면...
내 식욕은 아무도 말릴 수 없지.
배가 고파야 최고의 실력이 나오는 법이야, 타.
맛있는 음식은 천천히 음미하는 법.
날 따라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. 탐, 욕심이 좀 과한 것 같은데.
이런 잭, 우리 서로 알 만큼 알지 않나? 이 동네 맛집 탐방을 좀 해보실까?
따끈한 매기 매운탕은 어때? 누구 좀이 쑤시는 사람 있나?
여긴 내 잭, 바로 나야.
그 잘난 악어들이 널 구해줄 것 같나?
무슨 소리야, 잭? 보기 좋으라고 데려온 거지.
내 배에서 내 규칙을 따른다.
에이, 제키! 거긴 이제 내 자리야! 이것 좀 봐, 친구들! 새 땅이야!
여긴 내 땅이다, 꼬맹이. 딴 데 가서 알아봐. 다들 즐길 준비됐나?
좋아! 제대로 놀아보자고! <laughs>
내가 말했지. 내 보트에선 내 규칙대로. 진짜 싸움을 보고 싶나? 어서 탑승하라고. 이 배가 너희들보다 더 배짱 있다. 이대로 쭉 가자. 더, 더. 또 내 패배에 건 사람 누구야? 붙어보자. 제대로 된 쇼를 보여주자. 그래, 어디 한번 까불어봐. 너클, 빌지워터의 특별 선물이다. 내 규칙대로 하는 거야. 똑똑, 피를 볼 시간이군. 누굴 손봐줄까? 피를 흘려라. 그래, 때려봐. 어리석은 선택에 내가 다. 오늘 한 일 중 제일 잘한 일이고, 내 링이고, 내 벨트야. 내 거기까지. 내 이런 쓰러지긴 일러. 한 라운드만 더 버틸 수가.
난 지는 법이 없는데 날 방해하면 누구든 죽여버릴 테다. 덤벼라, 모조리 다 상대해주마. 피가 터져야 제대로 된 싸움이지. 실컷 때려서 혼쭐을 내주마. 감히 나한테 안 된다고 하지 말래. 밤길 조심해라. 뼈 정도는 손가락으로 부러뜨려야 왕이 되는 법이지. 여기 초대받으려면 누굴 쓰러뜨려? 싸워보겠다고 먼 길 온 사람 실망시키지 말. 피 한 방울 안 보이는데 뭐가 치열한. 헤헤, 영원히 숨어있지 못할 텐. 뭐해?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. 뭘 멍 때리고 있어? 주먹 날려. 그래, 이제 누가 우두머리인지 똑똑히 알겠지. 다시 선박 위로. 빌지워터가 기다리. 원하는 바를 이루었군. 피 그리고 벨트 말이야. 그래, 이런 게 싸움이지. 내 패배에 거셨나? 어? 주먹 맛을 제대로 보여주지. 자, 덤벼. 죄다 겁쟁이로군. 승산이 없나 보지. 놈들을 잡아라. 이길 수 있겠어? 도망칠 생각은 마라. 너 나랑 정면 승부다. 감히 날... 분노를 보여주마. 그러게 덤비지 말랬지. 꼭꼭 숨어라. 싸움은 원래 지저분한 법이지. 울어봐야 소용없다. 좀 아플 거다. 누구 좀이 쑤시는 사람이 있나? 신은 무슨 오직 나. 내 배에선 내 규칙을 따른. 다들 즐길 준비됐나?